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할아버지가 재밌는 이야기 들려줄 건데요. 다 같이 배꼽 인사하고 시작할까요? 예쁜 손 반짝반짝, 허리손, 주먹 가위보 시작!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오른손 주먹, 왼손 주먹, 슈퍼맨, 슈퍼맨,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오른손 가위, 왼손 가위, 뽀로로, 뽀로로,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오른손 포자기, 왼손 포자기, 배꼽손, 배꼽손. 안녕하세요. 자, 어린이 여러분 반가워요. 오늘도 할아버지가 이야기 들려주기 전에 아주 아주 재밌는 손유희도 하나 보여줄 거예요. 같이 한번 배워볼까요? 허리손하고 커다란 수박 하나라는 손유희예요. 자, 이렇게 해요. 커다란 수박 하나 잘 익었나 통통통 단숨에 쪼개니 속이 보이네. 몇 번 더 쪼갠 후에 너도 나도 들고서 우리 모두 하모니카 신나게 불어요. 쭉쭉쭉쭉쭉 쓱쓱쓱쓱쓱 싹싹싹싹싹 쭉쭉 쓱쓱 싹 이렇게 하는 거예요. 조금 어렵나요? 그렇지만 우리 친구들은 엄청 똑똑하니까 몇 번만 더 연습하면 아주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이야기 들려줄 건데요. 첫 번째 이야기는 초콩 먹고 아극을 하는 이야기예요. 자, 시작할 거예요. 옛날 옛날 어느 산골 마을에 허선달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허선달은 신기한 것이 아주 아주 많다는 서울로 구경을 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서울에는 정말로 신기한 것들이 엄청 많았어요. 그래서 한참을 구경하니까 깜깜한 밤이 되었어요. 그런데 아주 깜깜한 밤인데 저쪽에 환하게 불이 켜진 집이 하나 있는 거예요. 저 집은 왜 이렇게 환하지? 가봐야겠다. 허선달은 그 환한 집으로 달려가 보았어요. 그것은 바로 환하게 불을 켜는 초를 파는 집이었어요. 정말 신기한 물건이로군. 허선달은 산골마을 사람들한테 한 자루씩 나누어 주려고 초를 이렇게 잔뜩 사서는 산골마을로 돌아왔어요. 그리고는 초를 나누어 주면서 서울 자랑을 아주 아주 많이 했어요. 그런데 서울 자랑을 하다 보니까 초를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가르쳐 주지 않았어요.
아니, 이것은 어떻게 쓰는 물건이지? 우리 훈장님한테 가봅시다. 훈장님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산골마을 사람들은 초를 들고 훈장님 댁을 찾아갔어요. 훈장님, 훈장님, 이것은 어디에 쓰는 물건입니까? 그런데 훈장님도 초는 처음 보는 물건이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몰랐지만 훈장님 체면에 모른다고 하기는 창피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을 했지요. 에헴, 이것은 뱅어라는 물고기요. 잡아다 햇볕에 말리면 이렇게 되지요. 그러자 어떤 사람이 초의 심지를 가리키며 말했어요. 그럼 이것은 무엇인가요? 그것은 뱅어의 주둥이요. 그러자 다른 사람이 초 밑에 있는 구멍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그럼 이 밑에 있는 구멍은 무엇인가요? 아, 이 사람아, 뱅어라는 물고기도 뭘 먹으면 똥을 싸야 하지 않소. 그것은 뱅어의 똥구멍이라오. 자, 이리 줘보시오. 당장 국을 끓여올 테니. 그래서 초를 받아든 훈장님의 부인은 부엌으로 가서 초를 댕강댕강 잘라서 국을 끓였어요. 국이 다 끓자 훈장님이 말했어요. 자, 국이 다 끓었으니 이리 와서 한 그릇씩 마셔보시오. 하면서 훈장님이 먼저 촛국을 후루룩 후루룩 마셨어요. 마을 사람들도 훈장님이 마시자 따라서 촛국을 후루룩 후루룩 마셨지요. 바로 그때였어요. 어이구, 훈장님, 배가 너무 아픕니다요. 혹시 뱅어라는 물고기가 상한 게 아닐까요? 속이 매식매식하고 꼭 토할 것 같습니다. 아, 이 사람아, 옛날부터 몸에 좋은 약은 쓰다 하지 않소. 참고 모두 마시시오. 그래서 훈장님과 산골마을 사람들은 촛국을 후루룩 후루룩 모두 마셔버렸어요. 바로 그때 허선달이 훈장님 댁을 찾아왔어요. 어이구, 허선달, 어서 오시오. 당신 덕분에 몸에 좋다는 뱅어국을 다 먹어보고 정말 고맙구려. 그러자 허선달은 깜짝 놀랐어요. 뭐라고요? 이것은 뱅어가 아니라 초라는 물건입니다. 그러면서 초를 하나 꺼내서 심지에 불을 붙였어요. 그러자 빨간불이 환하게 타오르는 거예요. 어이구, 큰일 났다. 우리가 불을 먹었어. 우리 뱃속에 불이 붙으면 어떡하지? 그러자 훈장님이 말했어요. 이보게들, 어서 시냇가에 가서 뱃속에 있는 불을 끕시다.
훈장님이 자기들을 속인 것이 화가 났지만 이번에는 훈장님의 말씀이 맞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산골마을 사람들은 훈장님을 따라서 시냇가로 달려갔지요. 그리고는 차가운 시냇물에 풍덩풍덩 하고 뛰어들었어요. 그리고는 머리만 동동 내놓고는 뱃속에 불이 꺼지기를 기다렸어요. 그런데 그때 마침 그곳을 지나가는 나그네가 그것을 보고는, 아니, 도깨비들이 머리만 동동 내놓고 목욕을 하는군. 도깨비들은 불을 무서워하니 쫓아야겠다. 그러면서 커다란 마른 나뭇가지에 불을 붙여서 휘휘 휘두르며 말했어요. 내 이놈 도깨비들아, 저리 가지 못할까? 하면서 말이에요. 마을 사람들은 그것을 보고는 깜짝 놀랐어요. 아이고, 저 불이 우리 배에 붙으면 큰일 나겠네. 어서 물속으로 들어갑시다. 하고는 모두 물속으로 쏙 들어가 버렸어요. 그것을 본 나그네는 기분이 좋았지요. <laughs> 역시 도깨비들은 불을 무서워하는군 하면서 안심하고 그 길을 지나갔대요. 아버지가 조금 전에 가르쳐준 커다란 수박 하나 손유희 다시 한번 해볼까요? 허리손하고 커다란 수박 하나 시작! 커다란 수박 하나 잘 익었나 통통통 단숨에 쪼개니 속이 보이네. 몇 번 더 쪼갠 후에 너도 나도 들고서 우리 모두 하모니카 신나게 불어요. 쭉쭉쭉쭉쭉 쓱쓱쓱쓱쓱 싹싹싹싹싹 쭉쭉 쓱쓱싹. 와, <laughs> 정말 재미있죠? 자, 그럼 할아버지가 두 번째 이야기를 들려줄 건데요. 두 번째 이야기는 동물의 왕 사자라는 이야기예요. 자, 시작할 거예요. 옛날 옛날 어느 숲속에 동물의 왕 사자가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사자는 나무 그늘에서 실컷 낮잠을 자고 있었대요. 그런데 사자 옆을 지나가던 생쥐가 그만 사자를 건드리고 말았어요. 어흥, 잠자는 사자를 건드리는 게 누구냐? 아, 사자님, 제발 살려주세요. 제가 잘못했어요. 바로 조그만 생쥐가 잠자는 사자를 건드린 거예요. 어흥, 생쥐로구나. 내가 마침 배가 고프니 너를 잡아먹어야겠다. 아, 사자님, 제발 살려주세요. 집에 아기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저를 살려주시면 은혜를 꼭 갚아드릴게요. 뭐라고? 너같이 조그만 생쥐가 은혜를 갚겠다고? 어떻게 은혜를 갚겠다는 것이냐?
사자님, 어떻게든 은혜를 갚을 테니까 제발 살려주세요. 사자는 엄마쥐가 조금 불쌍해졌어요. 그래, 알았다. 아기쥐들이 불쌍해서 살려줄 테니 다음부터는 조심해서 잘 보고 다니도록 하여라. 사자님 고맙습니다. 꼭 은혜를 갚겠습니다. 생쥐는 얼른 도망을 갔어요. 그런데 다음 날 또 사자는 낮잠을 자다가 일어났지요. 그리고는 배가 고파서 먹을 것을 찾으러 다녔어요. 아니, 맛있는 고기 냄새가 나는걸? 사자는 고기 냄새가 나는 그곳으로 따라가다가 그만 사냥꾼이 던져놓은 그물에 걸리고 말았어요. 어흥, 어흥, 나 같은 사자가 사냥꾼의 그물에 걸리다니 어떻게 하지? 사자는 그물에서 벗어나려고 발버둥을 쳤어요. 하지만 발버둥을 칠수록 그물에 꽁꽁 더 걸리고 말았지요. 어흥, 사자 살려, 사자 살려. 사자는 있는 힘껏 소리를 쳐봤지만 무서운 사자를 구해주러 아무도 오지 않았어요. 그런데 아주 멀리서 사자의 울음소리를 들은 생쥐가 달려왔어요. 사자님, 조금만 기다리세요. 제가 구해드릴 거예요. 뭐라고? 아무도 구해주지 못하는 나를 너 같은 조그만 생쥐가 어떻게 구해준다는 거냐? 사자님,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가 구해드릴게요. 하면서 생쥐는 아기쥐들한테 말했어요. 얘들아, 얘들아, 엄마처럼 그물을 이렇게 갉아먹으렴 하면서 조그만 이빨로 아기 생쥐와 엄마 생쥐는 그물을 갈짝갈짝 갉아대기 시작했어요. 얘들아, 어서 서두르거라. 저쪽에서 사냥꾼이 다가오고 있어. 멀리서 사냥꾼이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바로 그때였어요. 그물이 툭 끊어지면서 사자가 그물에서 풀려났어요. 아이고, 정말 고맙구나. 너희 같은 작은 생쥐가 나를 살려주다니 정말 고맙구나. 아니에요, 사자님. 저희도 사자님을 구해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뻐요. 그래서 동물의 왕 사자와 생쥐는 아주 아주 친한 친구가 되었대요. 자, 우리 친구들, 다음에 할아버지가 또 재밌는 이야기 들려줄 때까지 건강하고 다치지 않게 잘 지내도록 해요. 다 같이 배꼽 인사하고 끝낼 거예요. 예쁜 손 반짝반짝, 허리손, 주먹 가위보 시작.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오른손 주먹, 왼손 주먹 힘차게 슈퍼맨 슈퍼맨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오른손 가위 왼손 가위 귀엽게 뽀로로 뽀로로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오른손 포자기 왼손 포자기 배꼽손 배꼽손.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